여러분, 오늘 정말 대단한 소식이 있습니다. 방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와, 정말 역사적인 일이 벌어졌거든요. 지금부터 그 뜨거웠던 하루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바로 이 숫자 오천팔십사 점 육오. 잠시만요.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코스피가 새로 쓴 역사, 사상 최고치입니다. 이전의 모든 기록을 그냥 한 번에 갈아치운 정말 기념비적인 숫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 숫자 뒤에는 훨씬 더 큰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낸 걸까요? 오늘 그 숨겨진 동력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현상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키워드는 바로 대전환입니다. 말 그대로 시장에 있던 돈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움직였다는 건데요. 작년에 잘 나갔던 종목들에서 돈이 빠져나와서 새로운 곳으로 흘러 들어갔다는 거죠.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기존의 주도주였던 이차전지나 자동차, 우주항공 같은 주식을 팔고 그 돈을 가지고 전부 반도체랑 금융, 딱 이 두 군데로 옮겨갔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진짜 놀라운 건 외국인이랑 기관이 뭐랄까 서로 짠 것처럼 똑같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그 돈이 흘러들어간 곳, 이 시장을 이끈 두 개의 강력한 엔진이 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첫 번째 엔진은 뭐 요즘 이걸 빼고는 이야기가 안 되죠. 바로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에이아이입니다. 이른바 에이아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한국 시장을 정통으로 관통한 거죠. 아니, 왜 갑자기 반도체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서버에 꼭 필요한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예요. 공급이 수요를 전혀 못 따라가고 있는 거죠. 둘째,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랑 엄청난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을 거라는 기대감이 그냥 하늘을 찔렀습니다. 이러니까 뭐 실적이 좀 안 좋아질까 걱정했던 사람들, 그런 걱정 싹 사라진 거죠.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한번 보세요. 이 숫자들. 투자자들의 기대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하루 만에 팔 점 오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삼성전자도 사 점 육칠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럼 두 번째 엔진으로 가볼까요? 이건 조금 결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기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정부 정책에서 시작됐거든요. 핵심 키워드는 value up. 이 한마디에 그동안 잠잠했던 금융주들이 깨어난 겁니다. 이게 뭐냐면 정부가 기업들한테 주주들한테 돈 좀 더 풀어주세요 하고 팍팍 밀어주는 거예요. 특히 은행들이 이천이십육 년쯤 되면 벌어들인 돈의 오십 퍼센트를 주주들한테 돌려줄 거라는 기대감이 엄청 커졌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그냥 안정적이기만 했던 금융주가 갑자기 엄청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 결과가 이 차트에 그대로 나타나죠. 에스케이가 칠 점 일사 퍼센트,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다 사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번 상승이 단순히 반도체 혼자 이끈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도체와 금융, 이 두 축이 시장을 쌍끌이 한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한쪽에서는 축제가 벌어지는 동안 다른 한쪽은 완전히 소외됐습니다. 그야말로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린 하루였어요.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반도체, 증권, 은행 쪽으로는 돈이 막 쏠리면서 급등했는데 우주항공이나 엔터, 그리고 작년까지 그렇게 뜨거웠던 이차 전지에서는 돈이 쫙 빠져나갔습니다. 이게 바로 돈의 대이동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도 어? 얘는 왜 오르지? 하는 종목들이 있었거든요. 그 첫 번째 주인공, 바로 삼성생명입니다. 보험 업종 자체는 사실 별로 오르지 못했어요. 이 퍼센트도 안 됐죠. 그런데 삼성생명 혼자서 팔 점 육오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왜냐? 다른 회사들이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파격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내놨기 때문이에요. 시장이 여기에 그냥 열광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놀라운 종목, 바로 엘에스입니다. 엘에스는 지주회사인데 무려 칠 점 삼구 퍼센트나 올랐어요. 이건 또 반도체나 금융 이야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전력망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고 또 구리 가격이 오르고 있잖아요. 바로 그 스토리가 엘에스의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독자적인 힘이죠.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것들, 사상 최고치, 돈의 대이동, 업종별로 엇갈린 희비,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정말 한국 증시의 새로운 챕터가 열리는 신호탄일까요? 시장을 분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진단합니다. 이게 그냥 하루 반짝하고 마는 이벤트가 아니라 K증시 레벨업 단계에 들어서는 것일 수 있다고요. 한국 시장의 체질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정말 기록적인 하루를 함께 되짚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과연 반도체와 금융이 이끄는 이 흐름이 한국 시장의 새로운 표준, 그러니까 뉴 노멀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스쳐 지나가는 한여름밤의 꿈으로 끝나게 될까요? 그 답은 앞으로 시장이 우리에게 보여주겠죠.